여기 끝에가 뾰족한 선을 만들 거예요.
네.
네, 일단 선을 그리시고요. 앞에 와서 찍으셔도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고, 이 색깔이 흰색이죠. 그러면 색깔을 흰색으로 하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 상태에서 자꾸 바깥이 저기 되네. 선을 S stroke 가서 옵션, 선 옵션을 갈 거예요. 끝에가 뾰족한 게 있나 없나 한번 볼까요? 여기서 안 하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이걸 면으로 만들게요.
음.
면으로 만들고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. 보면은 여기 직접 선택툴 여기를 선택해서 이렇게
음.
해서, 아이고 미안, 컨트롤 Z 해서 틀리면 밑으로 확대해 보세요. 끝.
와우.
와우.